아, 요거 얘도 요새 어, 핫하죠. 얘도. 근데 얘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아니라 다른 사이트에서. 요거는 사이트 확인해 보세요. 가격 제가 봤는데 싼 거예요. 저거는 제가 여기 오늘 날짜, 날씨에도 맞고 또 내 스타일이 있는데 또 내가 아이고 좀 좋은 거를 더 저렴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고, 요거는 제 가격에, 제 가격도 아니고 내려간 금액이니까 조금 더 확인해 보시면요 다 사셨을 거예요. 요런 거 울이에요. 여기는 또 이게 덕다운이죠?
네, 덕다운이요.
음, 음, 그러네. 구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솜털 덕다운이고요. 요거는 양모 울 백 퍼센트짜리네. 얘가 이렇게 이것도 입어볼게요. 가격은 조금 이따 들어가셔가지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. 오늘 방송했는데 못생기게 나오겠어. 아이고, 나 진짜 그 사진 영원히 지울 수도 없고 왜 한 거야. 이거 사이즈 커요. 그래서 언니들 그, 그 여기 제가 얘기하잖아요. 암홀이 사실 암홀이 여기잖아요. 근데 암홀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럼 어찌 보면 가오리 핏이긴 해요. 근데 여기 팔뚝이 요만큼 팔뚝 중간 부분 이 정도일 수가 없거든요. 얘는 구구도 맞아요. 핏감 있게. 그리고 사이즈가 커요. 잠깐 잠깐 마트 가거나 잠깐 잠깐 좀, 그래도 얘는 반포 드레스에 팔기 때문에 그 조금 정장 느낌이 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. 큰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입으면 작아 보여서 그렇지 큰 거예요. 자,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얘기해 주세요, 언니. 우리 언니들이 의외로 아담하고 귀엽고 여성 여성한 언니들이 귀여운 큐티 여성인 언니들이 많아. 큐티 큐티. 물 한잔 할게요.
프리 사이즈인가요?
금방 입은 건 프리 사이즈야.
그게 사이즈가 한 사이즈만 진행하는데 기재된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예요.
라지 사이즈인데 어 그냥 사사 뭐부터 칠십칠 반, 팔십팔까지 다 맞을 거, 맞을 거예요.
레이어드 가능한가요?
레이어드 가능해요. 여기다가 뭐 폴라티 입고 조끼 같은 거 하나 더 입으셔도 되고, 보여드리고. 그 중요한 거는 이렇게 봤잖아요. 그러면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를, 야, 이거 잘 샀다. 봄까지 입어요.
그 반포 드레스에서 세일 뭐 하는데 좋은 거 해야지 무슨 티쪼가리 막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이런 아우터들은 가지고 간다는 거 제가 빼온 거니까 저 믿고 구매하셔도 돼요. 이런 거는. 이런 거 최근에 이런 비슷한 스타일로 나온 게 있어요. 달, 디자인이 다른데 그 가격이 있거든요. 훨씬 저렴하니까 여기 쫙 잠궈 입어도 예뻐요. 이렇게. 그리고 어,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저희가 되게 많이 팔았던 거예요. 요거. 그죠?
네.
요런 조끼 정말 많이 나갔던 거예요. 얘도 예쁘겠죠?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나중에 제가 입어봐 달라고 할 때 입어봐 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뭐가 좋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여기 이런 디자인이 그래도 아줌마스럽진 않잖아요. 좀 고급스럽잖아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 옆부분이 커팅 형식이에요. 뭐 이렇게 니트가 이렇게 시보리가 뭐 재봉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동글동글한 게 아니라 커팅 형식으로 이렇게 딱 절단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좀 고급진 거 있어요. 의외로. 이게 동글동글한 게 있으면 동글동글 말리거나 니트가 좀 도톰해 보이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. 요것도, 요거야말로 블라우스라든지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긴팔 쫄티 안에다가 입었을 때 또 뽀대, 뽀대래. <laughs> 왜 그러니? 스타일 좀 나겠죠. 이렇게 입었을 때. 그죠? 요런 느낌이에요. 언니들이 잘 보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죠? 요거 두 개. 이거 다 낱장인 경우가 더 많아요. 낱장인 경우가. 재고가 많지 않죠.
네.
네, 이거 많지 않은, 앞으로 이제 이거는 앞으로 이제 못 팔겠지. 이제 반포 드레스에서. 그지? 이렇게 되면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세일 같은 거 할 때는 조금 신중하게 세일을 해요. 또 여기에, 응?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자, 요거, 요거는요, 언니. 저는 얘 되게 좋거든요. 이게, 이게 울 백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얘는 그런 울하고 틀리게 수입 울이거든요, 이게.
네. 아, 그 캐시미어 십, 메리노울 사십, 나일론 이십, 레이온 삼십.
아, 그러네. 울이 육십 퍼센트, 멜론 삼십오 퍼센트. 여기 다 있네. 캐시미어인가? 마지막에?
네, 캐시미어 십, 메리노울 사십.
어, 근데 이게 보통 수입 편집샵 가면 멋쟁이 언니들이 입는 스타일이거든요. 요거는 봄에 요거 하나 딱 입고 부츠 같은 거 신어도 되게 예쁘거든요. 여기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. 얘 지금 판매가 알릴 수 있나요? 귀찮아?
잠시만요.
바쁜데? 판매가를 알려주시오.
오만 오천 원이요. 원래 이게 캐시미어랑 메리노울 들어가 있어서.
네, 얘 괜찮아요. 그리고 얘가 뭐 어떻게 보면은, 음, 보자. 요거랑 한번 써볼까?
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신났어. 이렇게 해도 되겠다. 나만 한번 써봤어요. 좀 이따 머리가 너무 죽어서. 자, 얘, 아, 잠깐만. 예쁜가요? 오늘은 정신을 못 차리네. 자, 잠깐만. 머리 모자를 썼더니 참 이게 방송하는 느낌이면서 하는 말이, 아유, 연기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. 연기가 안 돼. 연기가 안 돼. 연기가 안 돼서 한참 헤매고 웃었어요, 제가. 자, 요거 니트인데요. 우리가 기존에 팔았던 그 도톰한 울, 울 팔십이었나요? 회색.
지금 입으신 거요?
아니, 저기 지난번 우리 그 기획을 했던 팔십이지.
아, 팔십?
얘는 거의 뭐 캐시, 캐시미어하고 울하고 뭐죠? 멜론?
캐시미어 메리노 울, 나일론 레이온.
메리노 울. 그러니까 일단 울, 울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캐시라든지 천연 성분인데 이 스타일이요. 좀 이렇게 딱 디자인 자체가 직조가 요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거예요. 어찌 보면 뭐 커팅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다 짜임을 한 거예요. 여기다가 디자인 넣은 거예요. 여기다가 다 붙어 있잖아요. 그래서 요런 것도 잘 입으면요, 부츠 같은 거 신고 스카프 딱 하면 멋있는 스타일이에요. 요런 거 좋아하시는 언니도 있거든요. 이렇게 벨트 딱 묶고, 안, 안 묶으셔도 되고, 모, 머플러 같은 거 이렇게 멋지게 색깔이, 제가 색깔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런 색으로 한번 코팅을 해보면 이렇게 입으셔도 좀 가을 느낌도 나고 좀 세련돼도 보이고 그 다음에 되게 편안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쁜 순, 지 좋아하는 순서대로 지금 가는 거예요. 지금 뒤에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아우터 종류가 언니들이 사시면 좋겠지. 저기다 걸어야 되는데 이러고 있네 또. 자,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자, 그리고 <laughs> 너무 예뻐요. 짱짱짱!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그 다음에 요 니트 지금 조끼 종류를 한번 제가 다 꺼내 볼게요. 여기 보시고, 아, 내가 기존에 이런 거 좀 저렴하게 사고 싶었다 하신 언니들 하셔도 돼요. 여기까지요. 음, 이렇게 니트류인데 아마 니트류는 소량이 재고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을 거예요. 근데 요 중에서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요, 이렇게 보면은 잘 몰라요. 옷이 내가 집에 와서 스팀 다리미하고 자세히 보면 옷에 생명력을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이렇게 있으면 뭐가 예쁜지 뭐 어떤 느낌인지 전혀 모르잖아요. 그럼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요런 거는요, 국내 제작, 요거는 제가 아시는 언니가 제작한 건데요. 핸드코트라든지 패딩 같은데 안에 입으면 참 예뻐요. 생각보다 되게 예쁘고 코디하기도 좋아요. 봄에도 원피스나 아니면 청바지 위나 이게 툭 걸치기에 되게 좋은 거예요. 여기 후드가 까지 있어요. 이렇게. 이것도 제가 한번 살짝 걸쳐볼게요. 나는 왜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걸 좋아하죠? 자, 이렇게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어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돼서 이걸 어떻게 하면 잘 놨다고, 아, 이렇게 언니들이 또 전체, 전체 핏을 보셔야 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요 느낌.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요 느낌인데 요거는 코트 같은데 안에 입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. 특히 패딩 있죠? 요 정도 되는 패딩 안에다가 요걸 딱 입으면 더 따뜻하고 더 예쁘겠죠. 요것도 오늘 그냥 오늘만 큰 세일이에요. 오늘 세일하고 이거 이제 다 끝나, 거의 세일하면요 저희가 거의 완판율이 엄청 높더라고요. 그냥 없어요 제품이. 그래서 언니들이 이렇게 보고 내가 예쁘다 싶으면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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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요령도 있으신 언니 있더라고요. 요거 추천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패딩 같은데 안에 입으셔도 예뻐요. 그 다음에 자, 순서대로 이렇게 봤을 땐 별론데 제가 왜 이거를 예쁘다 할까? 이게 국내 제작이나 이렇게 보면 디테일한 섬세함이 있어요. 이렇게 이런 거예요. 당연히 입었을 때 보들보들 하고요. 요런 거는 오랫동안 입어도 티 안 나는, 그치만 잘 입는, 매일 입는 거 알죠? 매일매일 찾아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옷이에요. 얘가 내가 봤을 때는 레이스 느낌도 내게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 또 이런 거 이제 궁금하거나 아니 입어봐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셔도 돼요. 요거 한번 입어봐 달라고 이렇게 하시면 제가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. <laughs> 네, 그러게 살 수 있으려나. 요것도 지금 색깔이 아주 무채색에 가까운 그 카키색이 튀지 않는 색이잖아요. 그러면 어떤 색의 패딩을 입어도 다 예쁜데 중요한 거는 좀 따뜻하고 보들보들한 재질이라서 관리하기도 좀 편하고, 어, 언제 입어도 그 느낌 그대로 이렇게.
소매분 이렇게 생겼어요. 얘도 많이 판매가 되었던 제품이겠죠. 이렇게 반목 폴라로. 네, 제 기준에, 제 기준에 여기도 있네. 제 기준에. 자, 요게 이게 룩반목이었나요?
네.
얘 무조건 하나 누가 사세요. 얘는 품절이 됐더라고요. 이게 어 요런 거 좋아하는데 요런 거 큰 것만 팔았잖아요. 요거는 지금 칠칠 언니까지 딱 예쁘게 맞는 사이즈예요. 그리고 원단 좋아요. 아주 이 컬러는 무슨 컬러 남았죠?
그 컬러만.
아하, 야, 아깝다. 얘는 누군가가 사시면요, 아, 이거 우리 도래님 사도 예쁜데. 개인적인 사심이야. 도래님 계시나요? 아유, 요거 아깝다. 요거 있잖아요. 이게 일단은 편해요. 원단 좋고 입었을 때 목에 요렇게 요 정도에서 동그랗게 싸져요. 그래서 그 패딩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예쁘고 다 예뻐요, 얘는. 왜냐면 얘가 재진행을 안 하세요, 업체에서. 우리가 인기가 너무 많았거든요. 근데 제, 저희가 올해도 하면 하려고 그랬는데 단종됐어요. 얘는 반품률 영 점 영영일 퍼센트. 네, <laughs> 도래님 웃었어. <laughs> 나 한 번 정도 얼굴 안다 싶으면 아는 척 하려고. <laughs> 아, 이거 이쁜데 도래님 쪽에 클릭 한번 해봐봐. 이거 참 예뻐요. 이거 백화점에서 오만 육만 원 해도 그런가 보다 하고 깔별로 살 수도 있는 그런 옷이야. 이게 참 가성비 있던 옷이에요. 후기가 무지 많았어요. 저희가 사이트가 닫혀서 그렇지 옛날에 사이트 보면 후기 많았어요. 예, 꼭.